알리익스프레스에서 실패 없는 꿀템들만 모아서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은 알리의 유용한 아이디어 제품들을 찾아보고 삶의 질을 10배 올려주는 꿀템들 10가지만 모아서 알려드리니 좋은 제품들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제품은 반지 타입의 무선 리모컨 제품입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로 온라인 컨텐츠를 소비할 때 직접 화면을 터치하지 않고 원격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아이디어 상품으로 작고 가벼운 형태로 손가락에 끼워서 사용하기 좋고 기존 제품들 대비 스크롤 휠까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 페이지 넘김을 넘어서 세밀한 페이지 탐색을 지원합니다. 충전과 제품 보관이 가능한 전용 케이스가 있으며 케이스 내부에는 접이식 스마트폰 거치대도 달려있어 케이스 앞쪽에 스마트폰을 세워두고 무선 리모컨을 사용해 수많은 컨텐츠들을 탐색하면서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홈리아사의 클린스테이션 무선 청소기 제품입니다. 정식 KC 인증을 받아서 판매 중인 만큼 한국에서 빠른 직배송과 판매처에서 AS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10만원대에 구매 가능한 가성비 진공 청소기이면서도 청소기의 거치와 먼지 흡입이 가능한 일체형 더스트 스테이션이 제공되어 청소 후 불편하게 직접 먼지통을 비울 필요가 없고 청소기를 거치하면 바로 먼지가 비워지고 충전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330W급의 고성능 BLDC 모터를 사용하여 진공 흡입력도 뛰어나면서도 오래 사용해도 쉽게 고장나지 않으며 옵션에 따라 다양한 청소 브러쉬가 제공되기 때문에 실내 방바닥뿐만 아니라 청소 위치에 따라 맞춤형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무선 청소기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제품은 USB 전원을 연결하여 충전하는 기능성 건전지 제품입니다. 한 번만 사용하고 버려야 되는 일회용 건전지는 저렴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환경을 위해서는 재사용이 가능한 건전지 사용이 좋을 것 같은데요. 기존 니켈 수소 건전지의 낮은 전압과 단점이었던 메모리 효과가 없는 리튬이온 셀을 이용하여 언제든지 수시로 충전해서 사용해도 되고 작은 크기에도 큰 전력 저장이 가능해 효율성도 아주 뛰어납니다. 제품 자체적으로 USB-C 커넥터 단자가 있어 전용 충전기 없이도 쉽게 충전이 가능한 게 장점이며 기본 제공되는 충전 케이블은 4in1 구성으로 한 번에 4개의 건전지 충전이 가능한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AA 및 AAA 규격 배터리로 구성되어 있고 2000회 이상 충방전 사용이 가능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독거미 히어로 68HE 기계식 키보드 제품입니다. 가성비가 좋으면서도 심플하고 깔끔한 기계식 키보드를 찾는다면 이번에 이 키보드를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제품 상단 측면에는 네온라이트 조명이 적용되어 주변을 은은하게 밝혀주며 키보드의 키캡은 측면 각인 타입의 one-tone으로 구성되어 있어 매우 깔끔합니다. 키보드 축은 총 4가지의 다양한 옵션 중에 선택이 가능하고 hot swap이 가능해 특정 키만 다른 축으로 교체하여 커스텀을 하기 좋은데요. 키보드 하판 레이어는 5 레이어 구조로 매우 견고한 베이스 구조를 가지고 있고 8000Hz 정도의 높은 폴링 레이트로 반응 속도도 아주 빠릅니다. 독거미사에서 제공하는 전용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키보드 조명부터 다양한 키 매핑까지 사용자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웨어러블 형태의 벨트 선풍기 제품입니다. 요즘 미친 듯한 더운 날씨에 외출할 때 항상 미니 선풍기를 챙기게 되는데요. 항상 손에 들고 사용해야 되는 미니 선풍기 대신 허리에 착용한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웨어러블 벨트 선풍기는 두 손을 자유롭게 활용하면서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제품의 모듈 형식으로 조립 가능한 쿨 패드, 패치는 따로 분리하여 냉동실에 얼려두다가 사용할 때 부착하여 사용하면 아주 직접적으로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데요. 내장된 선풍기는 바람이 통하지 않는 옷 내부에 바람을 넣어주면서 넓은 면적의 몸을 아주 효율적으로 냉각시켜줄 수 있습니다. 선풍기 단수는 3단계로 작동하고 단수에 따라 최대 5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커스텀 키보드 제품입니다. 일반 키보드와 비교하면 자주 사용하는 특정 키들만 따로 배치하여 풀 타이핑이 필요 없는 게임 플레이나 작업용 키보드로 사용하기 좋고 좌우측에 따로 달려있는 아날로그 노브 스위치부터 조이스틱과 스크롤 휠을 이용하여 컴퓨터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데요. 나름 기계식 키보드 축을 이용해 타건감을 살렸고 전용 맞춤형 프로그래밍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각 키들을 원하는 기능으로 재설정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야간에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백라이트 조명이 들어있으며 휴대하기 적합한 작은 사이즈로 언제 어디서든 항상 휴대하면서 편하게 사용하기 좋습니다. 일곱 번째 제품은 작고 아담한 초미니 게임 컨트롤러 제품입니다. 가로폭이 손가락 길이 정도로 아주 작게 디자인되어 있지만 기본적인 게임 플레이에 필요한 키들은 알차게 배치되어 있는데요. 자체적으로 4가지 작동 모드 전환을 할 수 있어 스위치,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블루투스, 키보드 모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용 스마트폰 어플을 이용하여 부스트 키 옵션을 활성화할 수 있고 버튼 swap 기능을 통해 작동 호환성을 높였는데요. USB-C 타입 포트를 통해 제품 충전이 가능하고 측면에는 ambient 조명이 적용되어 화려함을 더했습니다. 가볍게 휴대하기 좋은 게임 컨트롤러가 필요하거나 스마트폰 및 이북 리더기 등의 무선 리모컨으로 활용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 제품은 베이스어스사의 고성능 USB-C 타입 케이블 제품입니다. PD 3.1 충전 규격을 지원하여 최대 240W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고 내구성이 뛰어난 패브릭 케이블 구성에 커넥터 하우징은 금속 소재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케이블의 길이는 기본 1m부터 최대 3m까지 선택이 가능하고 내부에 전력 관리 칩셋이 적용되어 안정적인 충전을 할 수 있는데요. 빠르지는 않지만 비상시엔 데이터 전송 케이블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480Mbps 정도의 대역폭으로 데이터 전송을 지원합니다. USB PD 3.1 규격을 지원하는 최신 노트북 및 기타 전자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고성능 충전기와 같이 활용하면 매우 빠른 충전 속도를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제품은 테클라스트사의 T50 맥스 태블릿 PC 제품입니다. 11인치 IPS 인셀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였고 성능은 FHD 플러스 급의 90Hz 주사율을 지원하는데요. 메인 칩셋은 미디어텍 헬리오 G99에 8GB 램이 적용되었습니다. 글로벌 버전으로 최신 안드로이드 14 OS가 설치되었고 구글 플레이 지원에 구글 와이드바인, DRM, L1 인증으로 OTT 영상 스트리밍 시 FHD 이상의 고화질 시청도 가능한데요. 11인치 태블릿 PC에서 드문 LTE 통신 모듈이 적용되어 데이터 유심을 넣으면 와이파이 없이 네트워크 접속을 지원하고 micro SD 카드를 넣어 최대 1TB 용량 확장까지 가능합니다. 옵션으로 전용 커버 케이스까지 같이 구매할 수 있으며 전용 키보드와 같이 사용하면 생산성을 더욱 올리기 좋습니다.
열 번째 제품은 메시 와이파이 라우터 제품입니다. 메시 와이파이는 여러 개의 공유기를 동시에 이용하여 동일한 와이파이 AP를 여러 대의 공유기에서 신호를 보낼 수 있도록 하는 방식으로 한 개의 공유기만 사용하는 경우 발생하는 무선 통신 음영을 해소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집 구조라면 두 개의 공유기만 적절하게 설치해도 음영 구역을 해소할 수 있으며 복층 구조와 같이 공간이 여러 개 분리된 경우에는 3개 이상의 공유기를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와이파이 6 규격을 지원하는 만큼 무선 데이터 속도도 아주 빠르며 기가비트 유선 랜 포트가 적용되어 아주 빠른 유선망 구축도 가능한데요. 와이파이 안테나가 노출되지 않는 일체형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더라도 아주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컴퓨터 기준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에 더보기 텍스트를 누르시면 제품 구매 링크 확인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기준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제목을 클릭하신 뒤 아래 자세히 보기 텍스트를 누르시면 제품 구매 링크 확인이 가능합니다.